안녕하세요. 정연네 집밥입니다. 요번에 할 요리는요, 양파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또 양파 철이 와서요, 양파를 한번 다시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파는요 3kg고요. 다 따듬어서 준비했습니다. 야채 손질을 한번 하겠습니다. 양파는요 3kg고요. 저쯤에 양파를 썰겠습니다. 길게 길게 자를 겁니다. 양파는 다 잘랐습니다. 빨간 파프리카는 반 개요. 노란 파프리카는 반 개. 파프리카도요 길게 길게 잘랐습니다. 청양고추는 10개. 고추도요 이렇게 길게 길게 얇게 썰었습니다. 고추 씨를 좀 빼야 되니까요, 따로 놓겠습니다.
청양고추 다 썰었습니다. 이제 홍고추 썰겠습니다. 홍고추는 4개 다 썰었습니다. 좀 씨를 빼가 보겠습니다. 야채 준비가 끝났습니다. 이렇게 젖어주세요. 마늘 장아찌입니다. 그냥 마늘을 넣으면요 안 삭아서 맵거든요. 그래서 이제 만들어 놓은 마늘 장아찌입니다. 300g을 넣고 이렇게 같이 섞어주세요. 여기다 볼 양념물을 만들겠습니다. 이건 진간장 2컵이고요. 소주 2컵, 식초 1컵, 멸치 육수 1컵, 매실청 1컵입니다. 흑설탕 1컵, 진간장 소주잔으로 1잔 젓어주세요. 식초, 설탕, 소주 그런 것들이 다 방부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깔끔하게 끓이지 않아도 됩니다. 다 된 것 같네요. 양념 부어 보겠습니다.
딱 이틀만 돼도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. 양파는 좀 약해서요, 빨리 숙성이 됩니다. 이틀 후에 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양파 장아찌 만든 지가요 이틀 됐습니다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아주 맛있게 잘 됐네요. 요즘 양파가요, 아주 지금 햇 양파가 나올 때거든요. 이렇게 담아 가지고요, 드시면 좋습니다. 느끼한 고기 먹을 때 같이 겸해서 먹으면요, 맵지도 않고 아주 맛있습니다. 추천드립니다. 그렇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완성이 됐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